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산베어스 리포터 오지입니다. 오늘은요, 짜자잔, 제 뒤에 보이는 이 베어스하우스 리뉴얼 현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우리 새로운 상품들도 되게 많이 나왔다고 하고 너무 기대가 되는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일단 입구를 찾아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새로 나온 건가요?
마텐이나 네, 다 신상품들로 저희가 기획했어요.
이게 새로 나온 제품들인 거죠?
네, 맞습니다.
혹시 더 많은 제품들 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안쪽으로 가시면
앞서 보여드렸던 휴대폰 케이스가 이렇게 봄 컬러로 새로 나왔습니다. 이게 인스타그램에서 스포가 됐던 그 상품 맞나요?
네, 맞습니다.
파스텔 컬러로 이렇게 예쁜 폰 케이스들이 나왔습니다. 안에는 올드 유니폼에서 익히 보셨을 이 올드 코트가 들어가 있네요.
일단 샘플은 그렇게 걸어놨고요. 저희 온라인 샵 확인해 보시면 전 기종으로 주문 제작 가능하게끔 시스템 만들어놨습니다.
네. 네. 입고 예정인 상품은 어떤 건가요?
지금 저희가 코로나 상황 때문에 좀 생산 그 일정에 좀 문제가 생겨서
네. 네. 이렇게 두산 D와 야구공 모양, 그리고 우승을 의미하는 별까지 다양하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응원용품인데 이렇게 클래퍼식으로도 되고 이렇게 말해서 합성도 가능하고.
네. 육성 응원 시에 되게 유용하겠네요.
네, 그렇죠.
네, 이제 나중에 육성 응원이 좀 풀리면 팬분들께서 많이 구매해 주실 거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거는 처음 보는 상품인데,
네, 이것도 담요고요. 양털 담요라서 이렇게 보시면 되게 두툼한 재질로 만들었습니다.
되게 윗면이랑 아랫면이랑 느낌이 달라서 보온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극세사 타올인가요?
이건 네, 극세사 응원 타올이고요. 요 응원 제품들 보시면 다 D자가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요게 포인트입니다. 저희 디자인 포인트.
그러네요. 이렇게 자세히서 보면 그라데이션으로 D가 은은하게 붙어 있는 걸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면에는 베어스, 그리고 반대쪽 면에는 베어스 엠블럼과 구석에 두산 베어스라는 글씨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은은하고 예쁘네요.
밑에 걸려있는 것들이 <clears throat> 다 네퍼스 상품으로 전 상품 20% 할인 진행.
지금 네퍼스 상품들 할인은 언제까지 진행하나요?
재고 소진 시까지 진행.
그러면 재고가 있는 동안에는 계속해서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이것도 이제 빈티지 스타일로 저희가 아까 보셨던 그 폰 케이스랑 비슷한 디자인으로 기획한 상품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는 건가요?
네.
자, 4월 15일이 되면 입고가 되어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그때쯤 홈경기에 방문해주시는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게 되게 소재가 탄탄합니다.
인사 한 번만 해주시죠.
네.
<laughs> 네, 직접 착용을 해서 볼 수 있는 거울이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어서 팬분들의 방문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지금도 실시간으로 모자가 사라지고 있죠.
모자 각, 저희가 이 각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네.
쓰셨을 때 되게 모자 태가 좀 다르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모자를 잘 못 쓰는데 요거는 굉장히 편하고 예쁘게 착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가 근데 픽업대가 생겼네요. 이건 뭐죠?
네, 이제 이게 저희가 요번에 들어온 시스템이고 BID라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뭐 보시면 맥도날드나 커피숍 같은 데에 결제 후에 나오는 그 주문번호를 확인해서 물건을 수령해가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쪽에서 구매를 한 후에 여기에 번호가 나오면 수령을 해가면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실제로 한번 구매해볼까요?
네, 좋아요.
결제하러 오시면 코스마다 이렇게 그 메뉴판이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구매하시고 싶은 상품을 선택하셔서 말씀하시면 되고요. 마스크 하나 구매해 볼까요?
네. 마스크를 하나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베어스 마스크 하나만 주세요. 네, 주문을 하시면 대기 번호가 나옵니다.
네. 대기 번호를 받고 그러면 여기에 뜨는 번호를 기다리면 되는 거죠.
네, 매장 앞쪽에 보시면 저희가 대기하실 수 있는 공간을 항상 마련해 두고 있어요.
이곳은 그러면 구매 후에 대기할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공간이었군요.
네. 그래서 여기
자, 149번 저기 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상품을 수령해 볼게요.
네, 149번이요.
149번이요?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물건을 수령하는 게 아주 간단하고 쉬워졌어요. 우리가 흔히 사용해봤던 그런 시스템을 차용해서 아주 편안해졌습니다. 자, 이렇게 베어스하우스를 좀 살펴봤는데요.
네.
제가 오늘 좀 살펴보니까 개인적으로 탐나는 제품들이 좀 있었습니다. 갖고 싶은 게 되게 많았는데,
네.
근데 이게 저만 이렇게 갖고 싶은 게 아닐 거란 말이죠.
마침 저희가 또 준비해 놓은 상품이 있어서
어떤 게 있죠?
일단 모자 종류별로 하나씩.
그러면 이제 홈 유니폼, 원정 유니폼 입을 때 있는 그 오리지널 모자, 그리고 올드, 스페셜 다 주시는 거예요?
네. 모자 네, 하나씩 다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이게 모자만 갖기에는 네, 너무 이제 왜 사람 마음이 좀 간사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응원 타월
예. 예. <laughs>
5개 지원하겠습니다.
극세사 응원 타월 신상을 주시는 거죠?
네. 네, 신상품 극세사 응원 타월 5개 지원하겠습니다.
일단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영상 하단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상이 나오면 또 리뷰하러 오겠습니다. <laughs> 짜잔. 여러분, 저는 강탈한 상품들은 아니고요. <laughs> 협조해주신 이 상품들과 함께 우리 팬분들께 드릴 선물들을 배달하러 가보겠습니다. 이 새로 베어스하우스에 들어올 상품들이 정말 많아요. 우리 팬분들 경기장 오시면 잊지 말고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시 다음 콘텐츠에서 인사드릴게요. 베어스하우스 감사합니다.